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도 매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위치 봉명동입니다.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 자, 봉명동 제가 매물 소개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그만큼 이제 봉명동이 어, 청주 산업단지하고 멀지 않기 때문에요. 이런 저기 다가구 주택이나 원룸 주택들이 많이 어, 밀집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대학가에도 많이 몰려 있지만은 어, 청주 산업단지를 끼고 있는 봉명동이나 비아동, 복대동 쪽에 어, 이런 주택들이 많이 모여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주택은 봉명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제가 도로가 쪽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이쪽이 청주 야구장 서원구청 예술의 전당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쪽 반대쪽으로 가면은 봉명일동 사거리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중간 지점에 오늘 소개드릴 주택, 상가주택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앞에 편의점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으로 가까이 가겠습니다. 네. 이 도로가 바로 인접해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어, 상가주택, 가운데 상가주택이 오늘 소개드릴 상가주택입니다. 자, 이렇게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건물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자, 오른쪽에도 똑같이 생긴 건물이 있고요. 여기는 이미 매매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도 하나 똑같은 어, 모양으로 좀 쌍둥이처럼 이렇게 건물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최근에 한번 촬영을 한 적이 있는 주택입니다. 제 소개를 이미 먼저 드렸던 주택이니까 여러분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소개드린 주택은 여기 가운데에 있는 이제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역 설명 간략하게 하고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이고요. 어, 대지는 구십 점 팔 평, 연면적 백육십구 점 칠 평입니다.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차 대수 총 여덟 대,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도 일월 사일자 완공이 된 주택입니다.
각 층별 현황에는 일 층에 상가 치킨집 현재 입점이 되어 있고요. 이 층에 원룸 세 개, 투베이스 하나, 투룸 하나, 삼 층에도 동일하게 원룸 세 개, 투베이스 하나, 사 층 주인세대 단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자, 일 층에는 이제 화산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삼 층, 이, 삼, 사 층까지 벽돌로 마감되어 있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가 여기 지금 치킨집 지금 입점해서 영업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일 층에 주차 공간, 주차 공간, 네, 총 여덟 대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네, 여덟 대 주차 공간이 있는 주차장 예, 보여드리고요. 자, 가운데 출입문 있는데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 층 내부 들어왔습니다. 지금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바로 보이고 있고요. 자, 창고 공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출입문 쪽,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씨씨티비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채널이 여덟 개 채널, 팔 채널이네요. 자, 그럼 이제 바로 이 층 가보겠습니다. 자, 이 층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 층에 임대세대 다섯 개 호실입니다. 네, 다섯 개 호실. 전에 한번 소개드린 옆에 있는 주택과 구조도 동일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원룸 세 개, 투베이스 하나, 투룸 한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바로 삼 층 가겠습니다. 네, 삼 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삼 층 보여드렸고요. 바로 사 층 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사 층입니다. 사 층 주인세대 단독으로 거주하는 주인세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옥상은 여기를 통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요. 어, 주인세대는 현재 거주를 하고 계셔서요. 어, 내부는 촬영할 수가 없습니다. 어, 주인세대 내부는요, 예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이 있습니다. 그 화질은 지금보다 좋지는 않을 수가 있는데요. 어, 그 영상으로 이게 대치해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먼저 보시죠. 자, 원룸 내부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네, 왼쪽으로 바로 이게 싱크대, 어, 가스레인지 이 구짜리 되어 있고요. 바로 정면에 이렇게 화장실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방, 원룸 방이에요. 원룸 방 전체의 모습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 방 안에서 다시 저 싱크대, 네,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 요 사이에 어, 이렇게, 이렇게 문으로 어, 이렇게 별도로 구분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오늘 다시, 다시 방 전체 모습 보여드릴게요. 지금 원룸 어, 내부 방 모습이고요. 다시 저쪽 면으로 전체 모습. 네, 옵션 어, 기본적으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어, 아직 침대는 없고요. 자, 그리고 여기, 여기가 세탁기와 예, 보일러, 어, 보일러실이라고 보면 되고요. 자, 이렇게 어, 원룸, 원룸 내부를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어, 이번에 어, 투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투룸 내부에 지금 막 들어왔는데요. 보시면은 왼쪽으로 이렇게 어, 신발장이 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거실 모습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보시면 거실에서 한쪽 벽면에는 왠지 어, 어, 우드 타입, 뭐 목재 분위기는 나지만 실제는 정말 벽지예요. 벽지. 벽지로 저렇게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이렇게 거실 어, 이쪽에 어, 지금 보이는데 저기가 그러니까 티비가 놓여질 공간이고요. 그죠? 저쪽 싱크대, 싱크대 가스레인지는 어, 삼 구짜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저, 저 출입문 쪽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예, 화장실 예, 내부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방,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방이 이렇게 보입니다. 다시 방에서 입구 방향으로, 그리고 이쪽에 문 하나 있죠? 이쪽이 투룸 내부에 있는 어, 여기 세탁기 공간, 그리고 보일러실 공간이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먼저 보여드리고요. 네, 그리고 방 투룸이니까 방 하나가 더 있겠죠? 네, 이쪽에 출입문에 가까운 쪽에 방 하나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방 두 개 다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룸 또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마무리를 한번 또 보여드리고 어, 다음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룸 내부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이제 다음 어, 사 층으로 이동할게요. 네, 주인세대 입구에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이쪽에 오른쪽 신발장에 거울까지, 요즘에는 어, 신발장에 이렇게 거울이 어, 거울이 있는 게 어, 다 기본인가 봅니다. 이렇게 신발장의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인 세대 안쪽이요. 약간 어, 복도 구조처럼 되어 있죠. 지금 저렇게 보시면은 일단 먼저 어, 어, 출입문 어, 현관 들어오자마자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 오른쪽에 이렇게 어, 공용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 안쪽에 어, 샤워 시설까지 샤워 시설까지 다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어, 공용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그 거실, 어, 제가 방금 들어왔던 어, 출입문, 중문 삼연동 도어, 어, 삼연동 도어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들어와서 어, 오른쪽에는 공용 화장실이 있었잖아요. 어, 왼쪽으로는 어, 이렇게 작은 방, 어, 첫 번째로 작은 방 이렇게 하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의 모습이고요. 어, 상단부를 보시면은 저렇게 어, 직접등과 이렇게 테두리로 이렇게 간접등을 해서 어, 포인트를 주었네요. 자, 멋지네요. 자, 이렇게 방, 어, 작은 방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저번 주에 소개해드렸던 어, 그 주택과는 좀 위치가 좀 달라요. 그때는 여기가 안방 위치였는데 여기는 작은 방 위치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다음에 어, 작은 방부터 먼저 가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안방을 마지막으로 하고요. 오른쪽에 이렇게 또 작은 방이 또 하나 있어요. 이쪽, 이쪽에 북쪽으로 되어 있는 작은 방이에요. 상단에 어, 간접등, 노란색 빛 어, 간접등으로 인해서 방 전체가 화사합니다. 네, 밝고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어, 작은 방 두 개를 다 보여드렸고요. 어, 이번에는 바로 나오자마자 정면에 보이는 안방, 안방 들어갔습니다. 안방이고요. 지금 저쪽에 어, 붙박이장, 어, 붙박이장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 남향이라서 지금 햇빛이 잘 들고 있는데요. 붙박이장 한쪽 열어볼게요. 자, 자, 붙박이장, 예, 붙박이장이 이렇게 미닫이식으로 문이 열리는 구조고요. 다시 네, 닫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장 문 닫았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네, 제가 들어왔던 입구 쪽, 안방 입구 쪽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문 뒤쪽으로, 문이 옆에죠? 옆으로 이렇게 또 공간이 있는데요. 자, 화장대, 화장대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에, 예, 안방 전용, 예, 이렇게 욕실, 예, 부부 욕실이죠. 안방 전용 욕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앞에 수납 공간도 있고요. 자, 이제 안방까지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는 이제 거실과 주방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이제 다 이제 복도를 지나왔습니다. 지나와서 보시면은 오른쪽에는 이렇게 주방 공간, 주방 공간이 이렇게 보이고요. 왼쪽 편에 이렇게 거실 넓게 이렇게 보입니다. 예, 잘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하면 일단 어, 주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른쪽에 있는 주방부터. 예, 디귿자형, 예, 디귿자형 게, 어, 싱크대 구조에 여기 앞에 어, 식탁까지 있는 어, 구조로 되어 있고요. 네, 가스레인지 엘지 디오스 거 어, 사용을 했고요. 어, 싱크대는 한샘 제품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예, 싱크대 이렇게. 한번 제가 평소 물은 안 트는데 한번 물도 한번, 오늘은 물도 한번 틀어볼까요? 네, 물. 자, 물 잘 나오고요. 자, 그리고 요 안쪽, 아래쪽에 보시면은, 예, 블루투스 스피커, 예, 블루투스 스피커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주방에서 어, 블루투스 연결해서 어, 음악도 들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자, 지금 거실 이렇게 보이죠? 자, 왼쪽으로 예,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 여기를 보시면은 여기 어, 냉장고 설치를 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또 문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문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오, 오븐까지 있어요. 이렇게 오븐까지 있는 어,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 어, 수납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 수납 공간, 어, 수납 공간이 좀 많이 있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이쪽 나가는 문이 하나 있거든요. 왜냐면은 바깥쪽 어, 베란다 보세요. 넓은 베란다가 있습니다. 네, 아주 넓습니다. 네, 외부 베란다 있고요. 이렇게 외부 베란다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안으로 이동할게요.
그리고 좀 전에 제가 왔던 부분, 여기 이렇게, 이렇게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폴딩 도어로. 이렇게 해서 문을 닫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폴딩 도어로 이렇게 문을 닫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쪽 들어왔던 출입문 쪽 복도 느낌 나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지금 보면은 거실 창호는 어, 저쪽 서쪽, 이쪽이 남쪽이거든요. 서, 남 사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쪽 티비 설치할 수 있는 공간, 어, 저쪽에는 약간 벽돌, 벽돌 느낌으로 해서 어, 적용이 되었고요. 이쪽에 서쪽에 커다란 창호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넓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거실, 저쪽 주방 방향 쪽으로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해서 거실과 주방으로 이렇게 다 되어 있는 공간이에요. 자, 거실과 주방의 모습, 어, 넓어 보이죠? 이렇게 전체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어, 주인 세대까지 어, 제가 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내부 모습까지 다 보여드리고 또 소개해드렸고요. 네, 다시 이제 건물 외부로 나왔는데요. 여기서 내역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주택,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대지는 구십 점 팔 평, 연면적 백육십구 점 칠 평입니다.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차대수 총 여덟 대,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도 일월 사일자 완공이 된 주택입니다. 각 층별 현황은 일 층에 치킨집 현재 입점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상가 하나, 그리고 이 층에 원룸 세 개, 투베이스 하나, 투룸 하나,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원룸 세 개, 투베이스 하나, 투룸 하나 구조로 되어 있고요. 마지막 사 층은 주인세대 단독으로 거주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입니다. 매매가는 십이억 오천입니다. 보증금 삼억 육천오백, 월세 사백사십육만 원, 융자 사억, 이자를 제외한 월 실수익은 이백사십육만 원, 실투자 금액은 사억 팔천오백 정도로 수익률은 육 점 일 퍼센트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주변 현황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직지대로 도보 오 분, 일순환로까지도 도보 오 분입니다. 서원구청, 청주야구장, 청주 실내수영장 예술전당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봉명일동 사거리로 가는 이제 철탑도로라는 게 있는데요. 그 도로의 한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건물 가까이에 동네 상권도 형성되어 있어서요. 어, 기본적인 편의시설은 이제, 어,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인접해 있는데 이제 편의점도 있어 갖고요. 어, 편의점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근방에 작은 어, 일반 마트도 있으니까 그런 거 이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주택 바로 앞에 또 공원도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조용한 주택가에 편의시설을 양호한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 주택의 임대 수요는 이제 청주 산업단지까지 자동차로 한 삼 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위치입니다. 어, 이렇게 멀지 않은 곳에 직장인분들 이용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요. 청주산업단지 직장인분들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주변에 뭐 회사원분들도 이제 임대를 임차를 하시는데도 문제없는 위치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십억 초반에 나온 상가주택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소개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